여기 공기덩어리가 하나 있어. 안녕. A라는 공기덩어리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얘가 여러 가지 이유로 갑자기 이만해져. 팽창합니다. 팽창했어. 근데 밖에서 열을 공급해서 팽창한 게 아니라 저절로 팽창한 거야. 그러면 우리 상상할 게 뭐냐면 공기덩어리 안에 기체 분자들이 있을 텐데 기체 분자들이 어떻게 해야 팽창이 가능하냐면 밖으로 으이샤 하고 힘을 줘서 밀어야 돼. 으이샤 하고 힘을 줘서 밀어야 돼. 다시 말해서 공기덩어리들이 일을 해야 돼요. 밖으로 으이샤 하고 일해야 돼. 그럼 공기덩어리들이 일을 하면 공기덩어리들의 에너지가 떨어지게 됩니다. 공기덩어리의 에너지가 떨어지게 돼서 온도가 그래서 떨어지는 거야. 이 현상을 어려운 말로는 단열 팽창이라 그래. 공기덩어리가 저절로 뻥 팽창하게 되면은 공기의 온도가 떨어지게 돼. 그 이유가 뭐냐면 공기가 팽창하려면 거기 안에 들어있는 공기 분자들이 밖으로 으이샤 하면서 열심히 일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생각하면 돼. 공기덩어리 그 안에 분자들의 입장에서 으이샤 하고 하는 일을 열심히 일을 했으니까 자기 에너지가 떨어질 거 아니야? 에너지가 떨어지면 온도가 떨어지게 되는 거야. 그래서 위로 상승하는 공기는 부피가 팽창하게 되고 팽창하게 되면은 기온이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그렇게 팽창하는 공기가 온도가 떨어지고 떨어지고 떨어지다가 어디까지 도달하냐면 지난 시간에 배웠던 이슬점이라는 온도까지 떨어지는 거야. 이슬점이 어떤 온도냐면은 여기 안에 수증기가 들었을 거 아니야. 수증기는 눈에 보이지 않는데 온도가 떨어지고 떨어지고 떨어지면은 그 수증기가 포화 상태에 도달하게 돼서 포화 상태부터는 물방울로 맺히기 시작하거든. 물방울로 변하기 시작하면서 눈에 보이는 하얀색 구름 같은 것들이 만들어지는 거야. 다시 자, 다른 그림 보면서 정리해 볼게요. 봐봐. 그래서 방금 한 얘기가 여기에 써 있는 요 내용입니다. 수증기가 포함된 공기 덩어리가 어떤 원인에 의해서 상승하게 돼. 이따가 상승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얘기할 겁니다. 어떤 원인에 의해서 상승하게 되면은 얘는 밑에서 굉장히 높은 압력으로 밖에서 이만큼의 공기가 누르게 되는데 높이 올라가면은 공기 덩어리가 적어지게 돼요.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 대기권이 이렇게 있으면은 얘를 A라는 아이를 누르는 공기 덩어리는 이만큼의 공기 덩어리가 누르는데 높은 곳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얘를 누르는 공기 덩어리는 요만큼밖에 없잖아. 그래서 외부에서 누르는 압력, 기압이 작아지는 거야.
그럼 공기덩어리를 하나 생각해보자. 여기 밑에 있는 공기덩어리가 있어. 이 공기덩어리는 이만큼의 공기가 눌러서 요만하게 이제 조그매져 있는 상태인데, 얘가 어떤 원인에 의해서 공기덩어리가 위로 이렇게 올라가면은 요 공기덩어리는 어떻게 돼요? 요만큼의 공기가 밖에서 누르니까 얘를 누르는 압력이 줄어들어서 이 공기덩어리는 부피가 이렇게 팽창하게 되는 거야. 밖에서 누르는 압력이 줄어드니까 이렇게 밖으로 밀어내게 되는 거지. 그게 바로 이겁니다. 밖에서 굉장히 강력하게 누르다가 높이 올라가다 보니까 자기를 누르는 압력이 줄어들게 돼. 줄어들게 되니까 이 공기덩어리를 누르는 압력이 줄어드니까 공기덩어리가 팽창하게 되는 거지. 이 현상을 단열팽창한다라고 불러주게 되고요. 단열팽창할 때 아까 쌤이 얘기했던 이유에 의해서 기온이 떨어지게 돼. 온도가 떨어지게 돼. 온도가 떨어지고 떨어지고 떨어지다가 어디에 도달한다? 이슬점이라는 온도까지 도달하게 되면은 수증기가 뭐로 변한다? 액체로 변한다. 그 액체 방울을 뭐라고 한다? 액체를 구름이라고 부릅니다. 응결이 시작되면서 구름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야. 그 구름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름이 왜 만들어지는지 얘기하는 거야. 정리하면 상승하는 공기가 온도가 떨어지면서 구름이 만들어지는 거야. 자, 우리나라의 구름은, 잘 들어. 우리나라의 구름은 저 위에까지 올라가면 0도가 되는 부분이 있고요. 더 위에까지 올라가면 온도가 더 떨어져서 영하의 온도가 있는 공간도 있어. 저 위에, 구름 저 윗부분에. 저 구름의 저 윗부분에는 얼음 덩어리도 있어. 얼음 덩어리. 구름은 구름인데 얼음 덩어리. 얼음 알갱이가 있는 구간도 있다. 이게 구름의 모습이야. 저 얼음 알갱이가 커져서 떨어지면 눈이 되는 거고요. 여기 있는 물방울들이 커져서 떨어지면은 이제 빗방울이 된다 생각하면 돼. 또는 이 얼음 알갱이가 내려오다가 녹으면은 이제 비가 되어서 내리게 되는 거지. 자, 이게 강수에 대한 내용 좀 이따가 정리할 거예요. 자, 그래서 공기가 상승해서 팽창하게 되면은 기온이 떨어져서 이슬점에 도달하고, 이슬점에 도달하면 수증기가 응결되어서 구름이 만들어진다. 이 과정을 기억해 주어야 하고요. 시험 문제에서 제일 많이 물어보는 거 어떤 거게? 여기입니다. 어디에 도달하면? 이슬점에 도달하면 이걸 가장 많이 물어보겠지. 여기를 뻥 뚫어놓고 여기에 무슨 말이 들어가야 되게? 라고 물어본다고요. 그죠? 이슬점에 도달해야 됩니다. 또는 여기를 뻥 뚫어놓을 수 있어요. 공기가 상승하면 땡땡땡 해서 기온이 하강한대. 뭐 하는 거죠? 단열 팽창. 그죠? 열이 차단된 상태에서 팽창을 해야지만 온도가 떨어지는 거야. 외부에서 열을 공급하면 온도가 떨어지지 못할 거 아니야? 외부에서 열을 공급하지 않은 상태에서 팽창해야 되기 때문에 단열 팽창이라는 말을 쓰는 거야. 열이 차단된 상태에서 팽창해야지만 기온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게 나와있죠? 공기 덩어리가 단열 팽창하면 주변의 공기를 밀어내는데 자기 열을 소모한다. 쌤이 아까 얘기했죠? 그 안에 들어있는 공기 분자들이 으쌰 하고 밀어내는데 자기 에너지를 소모하기 때문에 온도가 떨어지는 것이다 라는 표현을 여기서 속이 설명해주고 있는 부분이에요. 보이나요? 아, 이렇게 해서 구름이 만들어지는구나 라고 이제 정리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구나. 구름이 그렇게 만들어지는 거구나 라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떤 경우에 공기가 위로 상승하게 되느냐? 공기가 상승하게 되는 경우를 얘기를 해줘 볼게요. 가장 일반적인 경우가 이런 경우예요. 공기 덩어리가 막 앞으로 움직이고 있었는데 갑자기 높은 산을 만나. 어떻게 해야 돼요? 산을 타고 올라갈 수밖에 없죠, 이렇게. 그죠? 산을 타고 올라가는 할아버지가 누군지 알아요? 산타 할아버지. 할머니는? 산타 할머니? 안 할게? 알았어. 째려보지 마. 제발. 그럴 수도 있지, 선생님이. 재밌게 하자고 그럴 수도 있지. 째려보고 되겠어? 산타, 여기 할아버지, 여기 계시네. 산타 할아버지. 산을 타고 올라오고 계십니다. 공기 덩어리도 산을 타고 올라가면 어떻게 된다? 올라가니까 단열 팽창해서 구름 만들어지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구름이 만들어지게 되고 올라가면서 비를 막 뿌리겠죠? 비를 막 뿌리는 모습까지도 상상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왜 높은 산을 상상하면 그 주변에 동그랗게 막 구름이 걸려 있잖아. 그 이유가 이런 이유 때문에 생긴 구름들이라니까. 올라가다가 올라가다가 생긴 구름들이 걸쳐져 있는 거예요. 산 허리에 걸쳐져 있는 구름들이 다 이런 이유로 되어 있는 거고요. 자, 이건 뭐냐면 다른 데는 가열이 안 되고 여기만 유독 가열이 돼. 유독 여기만, 이 부분만 집중적으로 가열이 돼서 여기 있는 땅이 뜨거워지니까 뜨거워진 땅 위에 공기도 같이 뜨거워지겠죠. 이 뜨거워진 공기는 가벼워지기 때문에 위로 올라갑니다. 가벼워진 공기가 위로 올라가서 구름이 생성되는 경우가 이겁니다. 지표면의 일부가 가열돼서 올라가는 경우, 또는 <clears throat> 여기 차가운 공기가 여기 가운데 따뜻한 공기가 있는 거야. 차가운 공기가 이렇게 밀려와서 따뜻한 공기가 이게 머물고 있는데 차가운 공기가 막 밀려오는 거야. 자, 문제. 따뜻한 공기와 차가운 공기 중에 누가 더 무거워요? 누가 무겁죠? 방금 <laughs> 이 얘기했는데 따뜻해진 공기는 어떻게 된다고요? 위로 올라가. 가벼워지니까 올라가는 거야. 다시, 따뜻한 공기와 차가운 공기 중에 누가 무거워요? 차가운 공기가 무거운 거야. 무거운 공기가, 내가 따뜻한 공기야. 무거운 공기가 내 밑으로 막 이렇게 올라온 거야. 이렇게 오는 거야. 어떻게 해요? 내 밑으로 파고들어요. 이게 자기 따뜻한 공기 밑으로 파고들고 있는 모습이야. 그럼 어떻게 된다? 따뜻한 공기는 자기 밑으로 파고드니까 아이 깜짝이야! 하고서 이렇게 위로 붕 올라가는 모습이야.
어이, 깜짝이야 해서 올라가는 거 있죠. 위로 훅 올라갑니다. 그 차가운 공기를 타고서 위로 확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 그러다 보니까 구름이 어떻게 만들어져? 이렇게 위로 위로 발달한 적운형의 구름이 만들어지는 거야. 자, 이런 경우에도 공기가 위로 확 상승할 수 있다라고 말하는 거야. 자, 다른 경우입니다. 이번에는 차가운 공기가 놀고 있는데 따뜻한 공기가 밀려오는 거야. 얘가 더 가볍죠? 가벼운 공기가 무거운 공기를 막 때려. 어때요? 파고들 수는 없지. 그래서 타고 올라갑니다. 타고 올라갑니다. 그래서 따뜻한 공기가 차가운 공기 위로 타고 올라가는 모습이에요. 왜 타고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를 이해하면 돼. 가벼우니까 밑으로 파고들 수가 없어서 그런 거야. 이렇게 쭉 타고 올라가면서 <clears throat> 이 차가운 공기의 면을 따라서 이렇게 완만하게 완만하게 타고 올라가면서 구름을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층층층층 층운형의 구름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clears throat> 구름에 대해서 또 얘기할 거예요. 어쨌거나 이 경우도 공기가 확 상승하는 거고 여기도 공기가 이렇게 상승하는 거니까 둘 다 공기가 상승하는 경우가 되겠죠. 이건 찬 공기와 따뜻한 공기가 만났을 때도 공기가 상승할 수 있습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야. 마지막 네 번째, 저기압 중심으로 공기들이 모여들 때. <clears throat> 저기압이 뭐냐면 공기가 별로 없는 곳이 저기압이야. 기압이 공기가 누르는 압력이잖아. 공기가 나를 많이 안 눌러. 공기가 별로 없으니까 그래. 공기가 별로 없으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공기가 많은 곳에서 공기가 적은 곳으로 공기를 막 보내줘, 나한테. 공기를 막 보내줍니다. 공기를 막 보내주면 내가 다 받았어. 이만큼 모였어. 더 보내. 얘 꽉 찼는데 계속 보내. 어떻게 해요? 공기를 위로 올려 보낼 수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저기압 중심에서도 무슨 기류? 상승 기류가 발달이 되어서 구름이 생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기압인 곳에서 뭐가 내리는 거야? 저기압인 곳에서 비가 내리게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왜 할머니들이 왜 아유 무릎이 쑤신다, 비가 오려나 보다 그러잖아. 그지? 저기압인 걸 느끼시는 거야. 저기압이면 할머니를 누르는 공기의 압력이 줄어드니까 꽉 누르고 있다가 덜 누르니까 관절 입장에서 관절을 꽉 누르고 있다가 덜 누르니까 관절이 약간 펴지죠. 아픈 거야. 아유, 허리도 그렇고. 자리를 가기로 꽉 눌러줘야 덜 아픈데 살짝 덜 누르면 이게 펴지면서 좀 아픔을 느끼시는 게 <clears throat> 그런 통증입니다. 그래서 저기압을 예민하게 느끼시는 거, 어른들이. 쌤은 전혀 느끼지 못합니다. 아직 어리기 때문에.
아까보다 더 째려보는 친구가 있어요. <laughs> 자, 아무튼 그래, 저기압을 느끼는 거야. 공기가 상승. 저기압인 곳에서 왜 공기가 상승하는지, 저기압 쪽으로 공기가 막 모이다 보니까 모인 공기가 올라갈 곳, 갈 수 있는 곳은 위밖에 없는 거야. 위로 올라가는 공기가 생성되는 거지. <clears throat> 요 네 가지 경우가 구름이 만들어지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공기가 상승하기 때문에 구름이 만들어진 경우 네 가지를 소개하게 된 거고요. 좀 아까 여기 <clears throat> 구름의 종류가 첫 번째 이렇게 위아래로 발달한 이런 구름도 있고 옆으로 층층층층 발달한 구름도 있다고 했죠. 이 구름 밑에서 소개하고 있네요. 구름의 종류 갈게요. 구름의 종류. 여기 있네요. 자, 위아래로 발달한 구름을 뭐라고 하냐면 적운형 구름이라고 하고요. 적이 뭐냐면 쌓을 적자야. 구름이 층층층 위로 쭉 쌓여 있잖아. 뭐라고 하죠? 이렇게 빼서 위에 쏘는 거 뭐지? 젠가처럼 이렇게 쌓여있는 모습을 적운형 구름이라고 합니다. 쌓여있다. 그러니까 위아래로 이렇게 쌓여있으니까 거기서는 어떤 비가 내린다? 소나기성 비가 내리게 돼요. 소나기. 위아래로 이렇게 발달돼 있으니까 구름이 좁은 면적에 이렇게 비가 내리겠죠. 근데 층운형 구름이 옆으로 쭉 퍼져 있는 구름이야. 이렇게 쭉 옆으로 퍼져 있는 구름이라서 비가 많이 내리지 않고 이렇게 퍼져서 내리겠죠. 어떤 지속적이지만 아주 부슬부슬 약한 비가 내리게 됩니다. 얘는 되게 좁은 면적 이만큼의 비를 한꺼번에 났지만 여기는 퍼져서 내리니까 좀 비를 적게 맞게 되겠죠. 이런 구름의 모양이 두 개가 있습니다. 층층층층 계단처럼 쌓여있다는 해서 층운형 구름이라고 말을 해요. 오케이, 여기까지가 구름이 왜 만들어지고 어떤 모양의 구름이 있는지까지 살펴봤습니다. 자, 이제 강수에 대한 얘기를, 강수, 비 내리는 거. 자, 우리나라 얘기를 먼저 해볼게요. 우리나라에 있는 바로 구름입니다. 자, 우리나라는 중위도 지방이죠. 중위도 지방 또는 고위도 지방, 되게 추운 지역을 의미합니다. 거기는 여기가 0도씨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40도까지 떨어져요. 저 위로 자, 하늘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추워지는 거 알죠? 구름도 마찬가지야. 여기서부터 이제 이슬점에 도달해서 구름이 만들어지는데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온도가 떨어져요. 여기가 0도가 되고요. 0도보다 더 온도가 낮은 구간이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영하 40도인 구간까지 있는 거야. 여긴 당연히 뭐가 존재해? 얼음 알갱이들이 존재하겠죠. 근데 하늘에 떠 있어. 자, 물방울도 하늘에 떠 있고요. 얼음 알갱이도 하늘에 떠 있어. 이게 이해가 돼요?
이제 이해해야 됩니다. 봐봐. 이 그림 먼저 보고 올게요. 바로 이거야. 오늘 안개 많이 꼈었죠. 안개. 안개가 이만한 게 안개야. 안개를 구성하는 물방울의 크기입니다. 근데 이거 봐봐. 구름을 구성하는 물방울의 크기예요. 안개가 훨씬 크죠. 구름이 그래서 <coughs> 아니 안개도 하늘에 떠 있잖아요. 이렇게 내 앞에 공기 중에 떠 있잖아요. 그죠? 이거보다 더 조그만 알갱이라면 저 위에 높은 곳에 떠 있을 수 있다 없다? 가능하겠네. 그죠? 그래서 이 구름 입자가 훨씬 더 작기 때문에 하늘에 떠 있을 수 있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그게 이제 뭉쳐져서 비가 되어 내려 봐봐. 빗방울의 지름 봐봐. 빗방울의 지름 몇 미리? 무려 2mm. 그죠? 이만큼, 이만해져야, 이만큼은 돼야 밑으로 떨어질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되게 조그만 입자라면 공기 중에 이렇게 떠 있을 수 있다. 그래서 구름은 구름을 구성하는 이 물방울이 되게 조그맣기 때문에 하늘에 떠 있을 수 있고, 이게 얼은 거니까 이게 얼은 얼음 알갱이도 굉장히 가벼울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얼음 알갱이도 하늘에 구름 위에 떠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구름은 액체고 구름은 고체인데 액체와 고체가 어떻게 떠 있을 수 있니? 그럼 뭐라고 말해야 돼 이제? 기타 조그맣거든요 라고 말하면 돼요. 이 그림이 떠오르면 됩니다. 너무 조그매서 너무 가벼워서 떠 있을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하면 돼요. 자, 그런 다음에 다시 그림을 봅시다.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 있는 빗방울, 여기 있는 이제 물방울들과 얼음 알갱이들이 이렇게 떠 있는 모습을 우리가 상상할 수 있고요. 그럼 얘네들은 떠 있으면 되지. 왜 밑으로 내려올까요? 계속 구름에 떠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언젠가는 막 뭐가 내려오죠. 비가 되어 내려오기도 하고요. 눈이 되어 내려오기도 하잖아. 걔네 왜 내려오는 거야? 더 이상 떠 있을 수 없으니까 내려오는 거야. 왜 떠 있을 수 없을까? 무거워지니까. 이게 바로 무거워지는 모습이야. 보여요? 얼음알갱이, 잘 봐. 얼음알갱이에 주변에 있는 수증기들이 막 달라붙어. 맞아요? 얼음알갱이에 수증기가 막 달라붙으면서 우리가 그 아름다운 눈 입자, 그 현미경 사진 본 적 있어요? 그런 입자들이 형성되는 거야. 점점점 자라나는 거야. 눈이 점점 자라나서 점점 자라나서 되게 아름다운 모양이 되는 건 좋은데 그러다 보니까 무거워져. 무거워진 눈이 밑으로 떨어지는 겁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얼음알갱이에 수증기가 달라붙어서 무거워지는 거야. 물방울이 폭 달라붙는 게 아니야. 얼음알갱이에 수증기가 하나하나 달라붙으니까 그 아름다운 모양이 만들어질 수 있는 거야. 물방울이 폭 달라붙으면 이상한 모양이 되지 않을까? 이게 여긴 둥글고 막 이러지 않을까? 이러지 않고 되게 아름다운 눈의 모양이 되는 이유가 수증기가 얼음알갱이에 하나하나 하나 달라붙어서 되기 때문이야. 그래서 아름다운 모양의 눈 알갱이가 된 다음에 무거워지면 중력을 이기지 못하고 밑으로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게 그대로 떨어지면 뭐가 되는 거야? 눈이 내리는 거야.
근데 오늘 같은 날씨는 어때요? 막 영하의 날씨는 아니잖아. 그죠? 저 위에서 눈이 내리는 건 맞아. 이렇게 내려오는 거야. 내려오다가 밑에는 온도가 어때? 영상의 온도야. 따뜻하단 말이야. 그래서 내려오다가 녹아버리는 거야. 녹아서 떨어진 게 오늘 어제 내린 비들입니다. 비. 그래서 그렇게 비가 내리는 거야. 우리나라는 그렇게 비가 내립니다. 처음에 시작은 모두 여름에도 마찬가지야. 여름에도 저 위는 영하야. 그래서 여름에도 비의 시작은 눈으로부터 시작해. 여름에도. 저 위에서 눈이 내리다가 비로 바뀌어서 내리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맞는 모든 비는 다 차가운 비를 맞는 거야. 여름에 맞는 비도 차가워. 겨울에 맞는 비는 더 차가워. 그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비가 막 내릴 때 이런 말 들어본 적 없죠. 야! 비 온다! 나가서 목욕하고 와! 그런 말 들어본 적 없죠. 하지만 저 열대지방 아이들은 비가 오면 엄마들이 그래요. 말을 못해가지고 <laughs> 우리말을 은역하면 얘들아! 나가서 목욕하고 와! 라고 내버립니다. 거기 내리는 비는 따뜻한 비가 내려요. 왜 그런가 볼게요. 걔네들이 맞는 비는 이겁니다. 열대지방, 저위도 지방은 저 위까지 올라가도 거기도 0도밖에 안 돼. 영하의 온도가 없어. 모든 구름이 다 뭐야? 영하, 0도 아래, 0도보다 온도가 높죠. 그래서 얼음 알갱이 따위가 없어. 구름 속에 얼음 알갱이가 없어. 얘네들은 그럼 왜 비가 내리는 거야? 그 물방울과 물방울과 물방울이 뭉쳐져서 비가 내리는 거야. 무거워져서. 보여요? 물방울, 큰 물방울에 작은 물방울이 달라붙어서 무거워지고 있는 거 보입니까? 생성 과정이 달라. 응? 걔네 눈 따위를 볼 수가 없어. 그지? 그래서 이렇게 커다래진 물방울이 밑으로 내려오는 걸 걔네는 비가 내린다라고 말합니다. 얘는 얼음으로 출발한 게 아니지. 처음부터 물방울로 출발한 거니까 따뜻하단 말이야. 이 비가 내리면 따뜻한 비가 내리는 겁니다. 그래서 열대지방에 내리는 비는 따뜻해요. 따끈따끈합니다. 씻으면 돼요. 근데 우리나라에 내리는 비를 갖다가 막 씻으면 어떻게 돼요? 야, 비 맞지 마라. 감기 걸린다 그러지. 여름이네 무슨 감기야. 여름에도 비는 차가워. 왜 그런지 알겠죠? 여름비가 왜 차가운지 그 얘기를 지금 설명하는 중입니다. 이렇게 열대지방의 구름 속에 물방울들이 뭉쳐져서 비가 내리는 거예요. 체크. 병합설이라고 합니다. 병합. 병합이라는 게 무슨 말이야? 합쳐진다는 뜻이죠. 물방울들이 병합돼서 비가 내리는 썰을 병합설이라고 불러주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얼음 알갱이로부터 비롯되죠. 빙정설이라고 불러줍니다. 빙정이 뭐냐면 얼음 빙자야. 얼음 알갱이로부터 눈이 내리고 비가 내린다는 설이 빙정설입니다. 빙정설.
자, 두 지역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충분히 이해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부터 뭘 생각할 거냐면 바로 우박. 우박이 내리는 장면을 상상해. 우박. 우박이 뭐죠? 엄청 커다란 얼음 덩어리가 쿵쿵쿵쿵 떨어지는 거잖아. 우박은 왜 생길까? 봐봐. 여기 눈이 만들어져서 내려옵니다. 내려오는데 아까 이 구름이 만들어진 이유가 아까 저기압에서 왜 상승 기류가 발달해서 구름이 만들어진 경우 있었잖아. 바로 그 경우에 해당하는데 바로 눈이 되어 내려오는데 상승 기류가 너무 강해서 내려오다가 웅 다시 올라가는 거야. 다시 올라간 녀석은 또 수증기 막 달라붙어가지고 더 커져. 또 커져서 내려옵니다. 무거우니까. 내려오는데 아직도 상승 기류가 너무 강해. 다시 위로 웅 또 올라가. 또 커져. 또 커져. 또 커져. 계속 커지다가 이만해진 다음에 이제는 상승기류가 아무리 강해도 너무 무거우니까 이제는 못 버텨. 쿵 떨어지는 거야. 쿵. 즉 상승기류가 너무너무 강하면 계속 얼음 알갱이가 커지고 커지고 커질 수 있다. 그게 내리는 게 뭐다? 우박이 내리는 우박. 우박. 여기도 가능하겠죠? 여기는 우박은 아니고 뭐가 내리겠어? 물폭탄. 물폭탄. 퐁퐁퐁퐁. 네, 카트라이더인가 할 때 물폭탄. 나만 해봤나? 물폭탄이 진짜 내려. 퐁퐁퐁퐁. 왜? 내려오는 얼음, 이렇게 물방울 내려오다가 상승기류 때문에 또 올라가. 더 커져, 물방울이. 더 커져. 더 커져. 이만해진 물방울이 퐁퐁퐁 내리면은 그런 물폭탄이 내릴 수 있겠죠. 물폭탄 비가 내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 왜 유튜브에다가 물폭탄 비 또는 우박 쳐보면 진짜 말도 안 되게 커다란 우박 덩어리도 볼 수 있고요. 물폭탄이 진짜 내리는 장면이 찍혀 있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곳곳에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들이에요. 근데 과학적으로 상승 기류가 세다면, 엄청 세다면 가능한 일이겠구나라고 생각해 주면 되는 부분입니다. 아, 그렇게 내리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오케이, 다 했네요. 자, 문제 안 풀려 있죠? 풀어볼까요? <clears throat>